안녕하세요, BakkatYangun입니다. 기상악화로 인한 3번의 출조 취소 이후에 겨우 날씨가 개어서 낚시를 나갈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사용하던 태클은 늘 쓰던 태클 똑같지만 그 외에 스피닝 태클을 하나 추가했는데요. 요즘 이런 팁런 장비를 통해서 장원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이걸로 한번 해볼까 싶어서 가져가 봤습니다. 저도 따라서 한번 해봤습니다만 저한테는 썩 맞진 않았었어요. 뒷부분에 보실 수 있을 것이고요. 그리고 주의사항 전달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 얼마 전에도 이와 관련한 사고가 있었던 듯 싶은데 서해에서도 그렇죠. 제주도도 마찬가지고 모든 항이 마찬가지입니다. 배를 정박하다 보면 그 상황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배를 넘어가다 사고가 날 경우에 이 책임 소재가 참 불분명하다고 해요. 선사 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전적으로 넘어가는 사람한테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꼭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나이 많으신 형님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어려웠던 이날의 낚시 한번 보시죠.
자, 현재 수심 72m입니다. 72m. 자, 72m 시작하겠습니다.
72m. 화이팅! 자, 일단 지망수 주고.
아직 마스코링 못했어요?
타이라바만 해서 그런가 <laughs> 감이 없네.
바닥이 너울에 통통 찍히면 안 돼요.
예.
안 찍힐 정도로 살짝 들으시고, 그리고 기다려서 살짝 들어서 가지채비가 얼마나 되죠?
예. 한 50에서 80 사이.
50에서 80이면 그만큼을 살짝 들어보죠. 그리고 천천히 내려요. 그리고 거기서 들다가 있으면 입질에서 후킹을 하셔야 돼요. 원래는 올라타는 건 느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서 애기는 무슨 색 쓰세요?
핑크요.
핑크?
요즈리 핑크.
야광 말고?
예.
하얀색 말고 약간 투명?
예.
아니면 야광 하얀색이면 안 먹어요 지금.
근데 케이무라 했는데. 예, 케이무라 했는데.
아, 케이무라 저거.
차라리 보라색 케이무라로 할까요?
아니야, 보라색은 지금 오후에 먹고 이 안에 케이무라 색깔 그걸로 하셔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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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드디어 갑오징어 첫수 나옵니다. 뭐야 이것도 왜? 또 한치가 나오네. 나는 이상하게 한치가 이렇게 쫓아다니지? 그냥 한치야. 아무튼 입질감은 알았어. 이제 입질감만 알면 그 다음부터는 뭐. 아씨, 봉돌이 붙는데 또 이렇게 하네. 야, 붙는데? 네?
보라색.
보라색이요? 알겠습니다. 어떻게 하고 계신 겁니까? 낚시 좀 배우러 왔습니다.
아, 삼봉을 쓰다가 바꿔봤어요. 다른 걸로. 삼봉으로만 나오는데.
삼봉으로만요? 축광기는 좀 의미가 있어요?
그냥 하는 거죠 뭐. 고기가 뒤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아, 자리 탓인가? 이게 자리 탓이라고 보기에는
자리 타십니다.
참, 환장하겠네. 너무 작잖아. 왜 이렇게 다 작지? 아, 너무 작은데. 제주도 갔다 온 놈을 못 걸어봤네. 또 이렇게 물고 간다. 오, 간만에 제주도 사이즈 한 마리 나왔다. 자, 간만에 제주도 사이즈. 세상에 세상에, 이런 꼬맹이 아직도 이 사이즈.
핑크로 바꾸니까 나오네. 그래도 또 믿음의 한번 가져야지. 보라색. 야, 이거는 너무 힘들다, 인간적으로. 자, 스피닝으로 한 마리 걸긴 걸었는데, 오우, 뭐 릴링 힘들어가지고. 잡은 건 좋은데 릴링이 너무 힘들어. 다 좋은데, 이거 핸들 튜닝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. 팁이 보이긴 보입니다. 팁이 보이긴 보여서 그걸로 훅 세트을 했는데, 훅 세트 일단 크게 해야 되지만 그것과 별개로 그렇다고 해서 뭐 큰 것도 아니야. 뭐 세상에 아직도 이 사이즈. 까칠이 이카마로 S였던가 저게? 야, 저렇게 작은 것도 이 정도 손맛이야? 팁 런으로 하니까 손맛은 좋네. 저렇게 작은 게 저 정도 손맛이면 큰 놈 나오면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, 팁 런대로? 역시 저격툰 핸들 130mm 정말 편해. 릴링하기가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없나? 빠졌나? 빠졌네. 아이씨, 입질 왔었는데 빠졌어. 제주도 옥셋은 풀리는 게 없으니까 재미가 없다. 드래그을 이빠이 잠가놓고 하니까 마리수까지 안 나오니까 더 마리수가 안 나왔어. 왔어. 진짜 어렵게 하나씩 하나씩 해. 입질이 진짜 미약하네. 방금도 진짜 끝보기도 잡았네. 팁이 살짝 움직이는 거 보고 더럽게 힘드네. 정말 힘드네. 정말 힘듭니다. 끝보기가 되네요. 끝보기는 돼. 어우, 쌀 씌워진다. 조금. 계속 케이무라 컬러에 나오고 있긴 하네요. 케이무라 핑크, 케이무라 보라, 뭐 퍼플, 뭐가 됐든 케이무라.
저 아저씨가 또 보라색으로 잡아버리니 보라색 한번 가자.
자, 지금 현재 시간 4시 20분이고요. 한 20분 뒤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을 받는 쪽에 있다 보니까 녹음 상태가 고르지 못했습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하루 종일 정말 어려웠어요. 어려웠지만 가족 먹을 만치 잡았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을 하고요. 2월이 되면 좀 더 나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 그때 또 기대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